사용실은 백조, 자, 수완이에요. 자, 이렇게 번호가 쭉 나와 있습니다. 색번호가 여기에 저는 이제 검정색이 없는데 검정색으로 했어요. 자, 그리고 바늘 오 호 바늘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어깨선 연결을 할게요. 어깨선은 빼뜨기를 하지 않고, 자, 여기서 이쪽 앞판 쪽 첫 번째 여기 중심코 여기에다가 실을 달아주세요. 이렇게 사슬 한 코, 두 코, 자, 두 코를 하고 여기에 가운데 자, 찍으세요. 찍고 하나, 둘, 두 개를 하고 한 칸, 두 칸 갑니다. 하나, 두 번째 코에 빼세요. 하나, 둘, 하나, 두 번째, 한 코, 두 코, 다시 하나, 둘, 한 코, 두 코, 두 코를 뜨고 한 코 다음에 짧은뜨기 하나, 둘. 자, 그 다음 다음 코에 코, 두 코. 자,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하시면 돼요. 자, 하나, 두 번째, 한 코, 두 코, 하나, 두 번째. 자, 두 코씩 해서 다음 코에 넣으시면 돼요. 하나, 두 번째, 하나, 둘. 자, 한 코 다음, 하나, 둘. 자, 바늘을 빼서 하나, 둘, 한 코, 두 코. 자, 이렇게 해서 자, 연결을 쭉 해주세요. 자, 마지막 너무 조여들지 않게끔 첫 번째 그냥 여기다 할게요. 간격을 맞추시면 돼요.
자, 마지막 코. 자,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해서 어깨선이 자, 이렇게 사슬뜨기로 연결이 됐습니다. 자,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게 앞판과 이게 뒷판이에요. 자, 연결을 할게요. 자, 앞판 뒷판 떠놓은 거를 옆선 요거 한 장이 이렇게 반을 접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앞으로 이거 앞판과 여기를 연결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옆구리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옆구리. 자, 여기서 여기를 옆구리 빼뜨기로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와 이쪽 사슬코, 사슬코를 연결을 하세요. 자, 두 개를 연결을 하고 첫 번째 코 한 가닥씩 잡고, 자, 빼뜨기. 자, 이렇게 해서 옆구리도 연결을 하면 돼요. 자, 한 코, 너무 쫀쫀하지 않게 빼뜨기를 하세요. 자, 한 코, 한 코. 자, 이렇게 해서 자, 뒷판에서 넘어오는 코가 이렇게 반이 돼서 자, 자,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쭉. 자, 이렇게 쭉 연결을 했고, 연결하면 이렇게 빼뜨기가 되죠. 자, 이 두 번째 조각으로 넘어가기 전에 자, 여기 가운데 부분 라인에 찍으세요. 라인 찍고 이쪽도 요 라인에 찍어서 맞춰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넘어갑니다. 다음 사슬코에 하나, 이쪽도 사슬코에 하나, 아, 여기 사슬코네요. 자, 코와 코를 맞춰주시면 돼요. 자, 이게 첫 번째 코, 이쪽도 첫 번째 코, 한 코씩 빼뜨기, 하나, 하나. 자, 이렇게 해서 한 가닥씩 빼뜨기를 하시면 돼요.
여기서 쭉 연결을 해주세요. 자, 쭉 올라왔고 마지막 이제 사슬코까지 하시면 돼요. 여기 코너에 사슬코까지 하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잘라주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까지 앞판과 이제 이게 자, 이렇게 해서 겨드랑이 부분이 자, 완성이 됐습니다. 자, 어깨 코너, 자, 어깨선 코너 어, 뜰게요. 원형 코에 자, 이렇게 원형 코에 여기를 붙잡고 자, 여기서부터 뜹니다. 자, 사슬 하나, 둘, 셋. 자, 기둥 두 개죠. 한 코, 두 코, 그 다음 사슬 세 개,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자, 세 개만 해주세요. 자, 그러면 요거 일 단이 끝났어요. 두 번째 단, 한 코, 두 코, 세 코. 자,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제자리에, 자, 끝에 제자리에 자, 기둥을 두 개 해주세요. 자, 하나, 자, 두 개만 하고 중심에, 자, 이렇게 중심 가운데에다가 하나, 둘, 자, 세 개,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 제자리에 하나, 둘, 자, 셋. 자, 그 다음 여기, 여기 마지막 끝에, 자, 하나, 둘, 세 번째 끝에 찍어서 한 코, 두 코, 자, 세 코. 자, 이렇게 해서 이 단이 완성됐어요. 자, 삼 단 하나, 둘, 셋. 자, 뒤집으세요. 뒤집고, 자, 이리 갑니다. 제자리에 하나, 두 개. 자, 총 세 개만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그 다음 사이 하나, 둘, 자, 세 개. 자, 여기 중심하면 됩니다. 중심. 자, 하나, 둘, 세 개. 사슬 한 코, 두 코, 세 코. 다시 하나, 둘, 자, 세 개. 중심코 한 다음에 자, 여기 한 코, 둘, 자, 셋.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끝에 기둥 마지막 코 세 번째. 자, 하나, 둘, 자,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제 떠 놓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네 장을 떠 놓으세요. 네 장, 겨드랑이 이제 에 붙일 거니까 네 장 떠 놓으세요. 자, 여기 어깨선 코너, 코너에 자, 이렇게 해서 자, 붙이세요. 자, 이렇게 해서 빼뜨기로 코너를 이렇게 라운드로 살짝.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코수를 세야 되겠죠. 중심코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코네요. 자, 그러면 여기도 중심코부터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여기까지 자, 연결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코를 잘 세아려서 빼뜨기. 자, 뺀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오른쪽 하나, 음, 자, 왼쪽 하나.
자, 이렇게 해서 빼고 연결을 해주세요. 하나, 하나, 한 코, 한 코, 코를 세아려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 코씩 중심, 쭉 중심. 자, 이렇게 해서 이쪽도 마저 다 꼬매주시면 돼요. 자, 연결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코너를 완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빼뜨기로 이렇게, 자, 네 군데 다 겨드랑이 연결을 해주세요. 어깨선을 뜰게요. 어깨선. 자, 여기에서 이제 삼각형이 마무리되고, 삼각형 마무리되고 왔으면 요 실로 바로 돌아가 주세요. 자, 여기서부터 한 코씩 짧은뜨기로, 자, 여기가 시작점이죠. 꽂아놓고 짧은뜨기로 한 바퀴 도세요. 이렇게 참 짧은뜨기. 자, 이렇게 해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로 돌아갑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해서 하나씩, 다음 요 삼각형. 자, 이쪽은 두 개씩만 하세요. 자, 사슬 세 개인데 요 면에서는 두 개씩, 가운데 두 개. 자, 라인에 하나씩만, 아, 두 개씩만 해주세요. 한 코, 여기도 두 개.
하나, 둘. 자, 여기는 그대로 연결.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짧은뜨기로 모두 다 돌아주세요. 정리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한 바퀴 도세요. 자, 여기 위에까지 왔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긴 데 부분이 있죠. 여기는 하나만 해주시고 여기는 두 개 해주세요. 한 코, 자, 두 코. 그리고 나머지 모두 한 코씩. 자, 이렇게 간격을 적당히 맞추시면 됩니다. 꼭 똑같지 않아도 돼요. 자, 어깨선 부분도 한 코, 요 라인에 두 코. 자, 여기는 하나, 요거는 두 개 해주세요. 하나, 둘. 자, 여기는 하나만 해주시고 한 코. 자, 참고만 해주세요. 적당한 간격 맞춰서 한 바퀴를 이렇게 돌면 됩니다. 자, 돌아와서 이쪽 모티브 쪽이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도 자, 기둥에 두 개씩만 해주세요. 여기 하나, 둘. 자, 여기도 이렇게 늘어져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단단하게 두 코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다음 두 개. 자, 다음 코에 기둥에 여기 넣으셔도 되고, 자, 이렇게 자, 기둥 요 첫 번째 기둥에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 자, 여기다 그냥 두 개를 이렇게 넣으셔도 돼요. 자, 똑같이 코수만 맞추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여기도 쭉 기둥에, 자, 여기도 자, 이렇게 해서 늘어지지 않게 하세요. 자, 하나 더. 그 다음에 첫 번째 코에 이렇게 해서 빼뜨기로 일 단이 완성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깨선 한번 짧은뜨기로 돌아왔어요. 두 번째 단 마무리합니다. 자, 빼뜨기 했고, 자, 그래서 사슬을 하나를 뜨세요. 그리고 하나, 둘, 세 번째 자, 하나, 둘, 세 번째에다가 자, 짧은뜨기를 하고 그 사이에 하나, 둘, 자, 셋. 너무 뻑뻑하게 뜨실 필요 없어요. 자, 한 코, 두 코, 세 번째 넣고 하나, 둘, 셋. 자, 짧은뜨기 세 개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또 하나, 둘, 세 번째. 자, 그러면 구멍이 나죠. 요 사이에 짧은뜨기 세 개씩 넣으시면 돼요. 두 개, 자, 세 개. 자, 다시 하나, 둘, 셋. 자, 한 코, 두 코, 세 코. 자, 여유롭게 그냥 넣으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세 번째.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으세요. 자, 옆선 뜰 때, 자, 이렇게 굵게 느슨느슨 뜨세요. 자, 하나, 둘, 세 번째 가면 이렇게 음, 바짝 붙잖아요. 그러면은 살짝 살랑살랑 뜨셔야 돼요. 사이즈가 크신 분들은 두 코, 세 코, 두 코, 그 다음 세 코 이러면서 간격을 맞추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사이즈가 작아서 그냥 세 코씩 갈게요. 자, 사이즈 크신 분은 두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두 번, 세 번 하면서 여기 어깨선을 이렇게 간격을 맞추시면 되겠어요. 좀 살랑살랑 자, 뜨시면 돼, 돼요. 자, 하나, 둘, 세 번째 살랑살랑 짧은뜨기도 좀 길쭉길쭉 하나, 둘, 세 번째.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돌아와 주면 됩니다. 자, 모두 돌아왔고 마지막 코, 첫 번째 코입니다. 여기에 하나, 둘, 세 번째 여기에 꽂아서 자, 세 번째 코 하나, 둘, 자, 셋. 그리고 여기 첫 번째 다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어깨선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다음 이쪽 양쪽 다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목선을 할게요. 목선은 뒤쪽, 여기가 앞이고 여기가 뒤입니다. 뒤쪽에 코너부터 시작을 하세요. 이렇게 해서 자, 짧은뜨기로 한 바퀴, 여기 하나, 자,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돌아와 주세요. 자, 쭉 갑니다. 자, 여기 넘어갈 때 여기는 두 개, 한 코, 여기 두 코만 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도 한길 긴뜨기죠. 한길 긴뜨기 부분도 자, 여기 두 코, 중심에 하나 해주시고, 자, 양쪽으로 자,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적당히 대칭 맞춰서 해주세요. 이렇게. 자, 연결 부위, 자, 이렇게 자, 적당한 간격으로 짧은뜨기를 돌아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 짧은뜨기로 돌아왔습니다. 자, 빼뜨기를 하고 사슬 하나를 뜨세요. 하나, 둘, 세 번째 짧은뜨기. 자, 느슨느슨하게 하셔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세 번째에다가 짧은뜨기. 자, 하나, 둘, 자, 세 코. 하나, 둘, 세 번째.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뜨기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목선을 완성해 주세요. 세 번째, 하나, 둘, 셋. 하나, 둘, 세 번째. 자, 이렇게 해서 목선을 자, 마무리 해주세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목이 이제 끝났습니다. 자, 목선.
자, 목선이 끝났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예쁘게 이제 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자, 여기 옆구리예요. 자, 여기 보면 쭉 내려와서 옆구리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여기도 똑같이 자, 뒤쪽으로 연결하고 짧은뜨기로 쭉 여기는 돌면 돼요. 짧은뜨기로 일 단을 돕니다. 코에 하나씩. 자, 조여들지 않게 너무 쫀쫀하지 않게 하세요. 자, 여기는 한 코, 두 코, 중심에 하나, 요 중심 라인이에요. 여기 두 코, 자, 코에 하나씩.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오세요. 자, 모두 돌아, 자, 쭉 돌아왔고, 자, 사슬뜨기 하나, 자, 한, 한 칸, 두 칸에 처음에는 넣으세요. 자, 짧은뜨기 하나, 한번 감아서 이 구멍에 한 번, 두 번, 자, 세 번, 긴뜨기로 넣어주세요. 긴뜨기로. 자, 한 칸, 두 칸, 세 칸, 짧은뜨기. 자, 다시 한번 감아서 한 번, 두 번, 자, 세 번. 자, 감았죠? 하나, 둘, 세 번째 짧은뜨기. 자, 여기는 약간 크게 저는 합니다. 줄어들지 않게 하나, 둘, 셋. 한 칸, 두 칸, 세 칸. 자, 이렇게 해서 아랫단을 완성을 해주세요. 자, 다시 집어넣습니다. 여기다가 자, 짧은뜨기 속에 넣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세 번째. 자, 이렇게 해서 자, 좀 길쭉길쭉하게 하나, 둘, 세 번째. 자, 이렇게 해서 끝을 마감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모두 쭉 한 바퀴 다 돌아왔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 이제 첫 번째 코 여기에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 해서 자, 마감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옷이 이제 조끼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예쁘게 이제 떠보시면 되겠어요.